이번 시간에는 홀드 종류와 홀드 잡는 법, 그리고 홀드를 잡고 중심 이동하는 그런 기본 동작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홀드 종류에는 여러 가지 홀드가 있는데요. 이건 오픈 홀드라고 그래서 열려있는 홀드입니다. 좀 흐르는 홀드를 말씀드리는 건데, 이 홀드 같은 경우에는 손바닥, 손가락 면적이 최대한 많은 면적이 닿아야 됩니다. 새끼손가락이 빠져나오기 쉬운데 새끼손가락 먼저 시작을 해서 하나, 둘, 셋 다 잡힌 다음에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 남아 있잖아요. 엄지손가락은 집게손가락에다가 얹어서 최대한 많은 면적을 마찰을 줄 수 있게끔 잡는 홀드이고요. 자, 언더 홀드가 있는데요. 언더 홀드는 밑에서 위로 끌어올리는 홀드입니다. 다리와 어느 정도 해서 끌어올리면서 잡는 hold, under hold입니다. 그 다음에는 랩 홀드가 있는데 랩 hold를 찾아보면 이런 거를 랩 hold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싸서 잡다라는 그런 의미, 랩으로 감싸서 잡다라는 그런 의미인데, 랩 hold 같은 경우는 손바닥 벽을 마찰시킨 다음에 그대로 감아지는 이런 홀드입니다. 랩 hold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잡아서 지탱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돌려서 자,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방면에서 근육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홀드입니다. Crimp hold라고 있습니다. Crimp hold. Crimp hold 같은 경우는 버티컬 <clears throat> hold라고도 합니다. 아주 작고 좀 파여 있긴 하나 작은 홀드를 말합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홀드인데요. 보면 손바닥 한 마디도 반마디밖에 걸치지 않는 홀드예요. 그 꼬집어 잡다 해서 꼬집어 잡는 그런 홀드인데, 최대한 넣어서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도 버텨주는 이런 홀드입니다. 뭐 다양하게 이제 뭐 볼륨 홀드 이런 홀드가 있는데, 그런 홀드는 차차 교육을 오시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홀드를 짚고 발은 어떻게 딛는지, 손과 발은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3집점 이동이 가장 기본적인 건데요. 일단은 1집점, 2집점, 3집점, 이런 4집점인데 4집점 가지고는 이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한 발을 떼야 되는데, 그래서 3집점 중심 이동이라고 합니다. 보면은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한 발이 지금 남아 있죠. 그러면 이 발이 움직이는 겁니다. 이 발이 움직여서 손 펴주고, 그 다음에 손, 손, 발, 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해주면 됩니다. 우리 권현우 선생님 한번 시범을 보여주시죠. 30점 이동.
아주 좋습니다. 네. 30점 이동. 네, 좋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stemming 동작. 자, 요건 stemming 동작이라고 해가지고 벽과 벽을 밀면서 팔을 털어줍니다. 그리고 쉬는 동작까지 잘했습니다. 좀 전에는 홀드 잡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발 딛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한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발 바깥쪽으로, 새끼발가락 바깥쪽으로 딛는 것을 아웃사이드, 엄지 발가락 쪽에 있는 것을 인사이드, 안쪽 딛기, 바깥쪽 딛기, 정중앙 딛기, 이런 세 가지 딛기를 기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때 바깥쪽 딛고 어떤 때 안쪽 딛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면은 이런 사이드 클링이 있습니다. 보면은 경사가 졌죠? 경사가 졌을 때는 바깥쪽 딛는 게 되게 편합니다. 이럴 때 바깥쪽 딛기를 하고요. 그리고 30점 중에도 바깥쪽 딛기 30점 이동법이 있는데 잠깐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손, 손, 바깥쪽 딛고 쉬어주고, 손, 손, 바깥쪽 딛고 쉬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바깥쪽 딛기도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바깥쪽 딛기 30점 이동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거기 앉아주고, 예. 또 다시, 네, stemming 동작도 한번 쉬어주고. 자, 기본 동작이 30점 이동법이었었고요. 자, 이제 이어서 실제 등반을 하면서 2집점 등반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30점 동작을 한 두 동작을 한 다음에 2집점으로 전환을 해서 2집점 동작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이 홀드에 30점을 만들어 주고, 앉고 항상 팔은 펴줘야 됩니다. 팔은 펴진 상태에서 일어나면서 다음 홀드를 잡고 다시 발을 옮긴 다음에 또 앉아주고, 자, 그 다음에 저 홀드를 잡은 상태에서 다시 30점을 유지를 해주고 앉고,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2집점으로 전환을 하는데 자기 확보를, 선동자 확보를 하면서 가겠습니다.
바깥쪽 딛기 2집점 등반법입니다. 그 다음에 홀드를 잡고 발을 돌려주면서 다시 2집점을 유지해주고 다시 일어나면서 돌려주면서 2집점, 그 다음에 다시 클립을 해주고 다시 잡은 상태에서 2집점, 바깥쪽 딛기 2집점입니다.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다시 2집점, 다시 클립을 해주고 여기서 추락을 해도 밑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바닥까지 추락을 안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잡고 여기서는 다시 돌려주면서 2집점 내려갑니다. 하강. 자, 이번 시간에 설명해 드린 3집점과 2집점을 연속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항상 팔을 펴야 된다는 거, 팔을 펴서 다리에 체중을 실어준 다음에 팔 힘을 최대한 절약해서 올라가는 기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심 이동을 할 때는 균형을 완전히 잡은 다음에 다음 동작을 해 줘야 된다는 거, 요걸 유념하시고요. 다음에는 bouldering 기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